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4년 8월 5일 월요일 6시 40분경입니다. 여기는 관악산 칼바위 능선을 가는 보덕사 능선길입니다. 보시다시피 올라가는 길인데도 길이 완만하죠? 완만하고, 매미소리 시끄러울 정도네요. <laughs> 그리고 길도 암반이 별로 없고, 암반이 아니구나. 자, 편안한 길입니다. 편안하게 와서 걸을 수 있는 길. 이런 길이 관악산은 연주대에 가는 데 길에는 없는데 여기 이 주변에는 많습니다. 자, 경치가 아주 죽이죠? <laughs> 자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